어, 삼각함수 표가 나와 있는데, 삼각함수 표는 그냥 나와 있으면 볼 줄 알면 되는 거니까 어, 바보만 아니면 볼 수 있거든. 그러니까 보면서 푸는 거고, 밑에 있는 문제를 보면서 저걸 어떻게 바꿔서 볼지 보는 거야. 뭐 하나하나 해볼게. 여기 칠백삼십 도 페이지 팔십이 페이지. 칠백삼십 도는 뭐가 돼? 칠백이십 도는 삼백육십 도의 배수가 되는 거고, 어, 십 도에 해당하는 게 그냥 더해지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저기서 뭐는 여기 칠백이십 도, 삼백육십 도 배수 되는 거 지워주고, 어, 사인 십 도에 해당하는 것만 가지고 문제를 푸시면 가볍게 되는 거고, 그 다음 오백사십구 도에 해당하는 것도 일단은 뭐부터, 음, 삼백육십 도는 버려야지. 그 삼백육십 도에 해당하는 거는 버리고, 그 다음에, 어, 백팔십 도는 살아 있어야 되고, 더하기 얼마? 구 도가 되는 걸로 이렇게 잡아주면 되고, 일단은 뭐가 돼? 삼백육십 도도 지워지고, 탄젠트는 주기가 몇 도야? 주기가 파이야, 파이. 백팔십 도니까 어차피 주기니까 얘도 지워지는 거야. 그러니까, 어, 구 도 가지고만, 어, 답을 풀어서 계산해서 들어가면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고, 뭐 이런 거 쉬운 거고, 조금 어려운 걸로 갈게. 다 해주면 재미없으니까. 백 도야. 백 도는 원래, 어, 얘를, 어, 백팔십 도로 기준으로 잡는 게 더 좋다고 그랬어. 백팔십 도에서 몇 도, 어, 팔십 도에 해당하는 거를 빼서, 어, 계산을 해도 좋은데, 백팔십 도에서 팔십 도를 빼서 봤는데 위에 보면 팔십 도가 없단 말이야. 팔십 도가 없으니까 요거 말고, 요거 말고, 얘는 요거 말고 뭘로 본다? 구십 도에다가 더하기 십 도로 보는 게 더 맞다. 왜? 위에 표에 십 도가 나와 있으니까. 그래서 십 도로 나와 있는 걸 맞춰서 보는 거고, 이제 이거 그거네. 구십 도의 홀수배야. 구십 도의 홀수배니까 코사인이 뭘로 바뀐다? 어, 사인으로 바뀐다. 사인 십 도라고 쓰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사분면이지. 이사분면에서 코사인이 음수지. 음수니까 마이너스를 이렇게 붙여준다. 이게 이 단계 얘기가 되겠지. 그러니까 일 단계, 이 단계 주어진 조건에 맞춰서 바꿔서 위에 있는 거에 해당하는 각이 나오게끔 찾아준다라는 거. 그게 여기서 요구하는 거고, 요것도 백팔십 도 마이너스, 어, 팔 도로 바꿔주고, 그럼 탄젠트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지. 탄젠트 팔 도가 되는데 이사분면 각이기 때문에 탄젠트가 음수네 마이너스 붙인다. 그 위에 있는 거 찾아서 답을 쓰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각변환 바꾸는 거 연습을 해라. 그 정도야. 옆에도 거의 같은 수준의 문제들이 똑같이 나와 있네. 십삼 도, 십사 도, 십오 도가 나타나게끔만 하는 거니까 그거에 맞춰서, 어, 모양을 잡아주면 왼쪽 라인에 방금 설명한 것들과 똑같으니까 일 단계, 이 단계 나누는 거 기억해야지. 일 단계는 뭐였다?
구십 도에 이분의 파이의 홀수배냐 짝수배냐를 찾는 게 일 단계. 그래서 홀수배는 바꾸고 짝수배는 그대로, 요게 일 단계. 그 다음 이 단계는 어, 부호 판단하는데 무조건 각은 예각으로 간주해서 어, 올사탄고 판단해서 음수면 마이너스 붙이고 양수면 그대로 쓰고 그렇게 해주는 게 이 단계다. 그거만 잘 보시면 여기 있는 문제는 잘 풀 수 있을 텐데, 혹시나 어, 유형 십오 번에 있는 이 팔십이 페이지에 있는 걸 못 푸는 사람들은 저번 시간에 한 게 머릿속에 지금 없는 거야. 없으니까 그런 사람들은 다시 또, 어, 뭐야, 잘 모르겠으면 뭐 한 대 맞고 질문하면 되지, 그치? 모르는 건 괜찮아. 근데 모르고 넘어가는 게 문제지. 모르면 다시 물어보면 돼. 조금 혼나는 거가 혼나는 게 좀 짜증나서 질문도 안 해. 그건 뭐 똑같지. 뭐 자빠질까봐 못 뛰는 거랑 똑같고, 뭐 어, 스키 배우고 싶은데 넘어지면 아플까봐 씨발 스키도 못 배우는 거고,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 그러니까 이제 어, 비행기 타고 갈까봐 해외여행도 못 가는 거고, 아무것도 못 해. 그러니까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혼나면 혼나는 거고, 물어볼 거 모르는 거 있, 있으면 다 물어봐야 되는 거야. 그렇게 공부해라. 넘겨서 보자. 그 다음 넘기셔서 어, 방정식이야. 삼각함수를 포함한 방정식이네. 삼각함수 포함한 방정식. 삼각함수에서의 방정식은 어떻게 푼다? 옆에다 체크해 줄게. 삼각함수에서의 방정식은 백 퍼센트 그래프만 그리면 돼. 그래프를 가지고 문제 푸는데 그래프에 뭘 이용하냐? 대칭성하고, 대칭성, 삼각함수 그래프의 대칭성하고 어, 주기, 주기를 이용해서, 주기를 어, 적극적으로 이용해서, 이걸 이용해서 답을 찾는 거지, 뭐 특별하게 얻는 푸는 해법은 없다. 반드시 그래프를 꼭 그려야 돼. 삼각함수, 방정식, 부등식 풀려면은 그래프에 해당하는 거를 반드시 그려서 푸는 거지. 아, 물론 선생님은 안 그려도 풀 수 있어. 많이 해봤으니까. 안 그려도 눈에 그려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나는 안 그려도 되는데, 니네들은 그렇게 그려지는 사람이 되더라도 무조건 그림을 그린다고. 왜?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그리는 거야. 뭐 못 풀까봐 하는 게 아니라 그림 그리라는 거는 무조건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그린다. 그거 명심하시고, 이거 이 정도만 알고 이제 밑에 바로 문제 가는 거야. 문제 하나 풀어볼게. 다 풀긴 그렇고 몇 개 풀어볼 건데, 어, 사인 x에 해당하는 게 이 분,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걸 찾아야 돼. 이 범위 안에서만 찾는 거야. 그럼 저 범위만 그림을 그린 거야. 요거 x축 그려주고, 어, y축 그려주고, 제대로 그려. 하나, 둘, 셋, 네 개 잘라주고, 위로 플러스 일, 밑으로 마이너스 일 자르는 거야. 거기서 사인의 그래프를 그려주면 증가, 감소, 감소, 증가 이렇게 매끄럽게 이어주면 사인의 그래프야. 나는 만나는 게 얘랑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좀 밑으로 그려줘. 이렇게 음수 쪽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만나는 걸 그렸더니 답에 해당하는 건 이 점하고 이 점이 답이야. 근데 우리는 사인 값이 음수인 걸 배운 적이 없어. 그렇잖아. 우리가 외우고 있는 사인 값은 일사분면에 있는 것밖에 몰라. 영, 영 도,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 구십 도밖에 모르잖아. 그러니까 여기 있는 얘에다가 위에다 뭘 그려야 되냐? 이분의 일을 다시 그려줘야 돼. 여기 위에다가 이분의 일을 다시 그리면 만나는 일사분면 요만큼만 점을 찍어줘. 그럼 만나는 저 일사분면만큼에서 어느 부분이 여기 이 공간이 있지. 여기 선생님 색칠한 요 공간, 요 공간에 해당하는 이 길이가 일사분면에서 만나는 요만큼의 길이가 뭐가 되냐? 육분의 파이야. 사인이 이분의 일인 게 얼마다? 저만큼이 육분의 이 파이가 된다. 그게 여기서 원하는 구조야. 그럼 저기가 육분의 파이가 되듯이 대칭성을 이용해주면 요만큼의 공간이 육분의 파이고, 그 다음에 여기 요만큼의 공간이 육분의 파이야. 그러니까 내가 구하고자 하는 답에 해당하는 거는 얘는 파이를 기점으로 얼마만큼 육분의 파이만큼 더한 거고, 그 다음 요 공간에 해당하는 건 이 파이를 기점으로 얼마만큼 육분의 파이만큼 뺀 거다. 그러니까 공간의 개념으로부터 대칭성을 이용해서 답을 찾는 거지, 이거는 뭐 외울 수 있는 구조가 아니야. 알겠지? 그래서 아, 이분의 일이니까 육분의 파이의 영향을 받는구나 라는 생각까지 가는 거고, 그 육분의 파이만큼의 간격이 그림에서 어느 위치에 오는지만 찾아주면 어, 기준을 가지고 우리가 알고 있는 특수각 뭐 이분의 파이나 파이나 이파이나 이런 걸로부터 더하고 빼고 그, 그걸 가지고 대칭성과 반복되는 형태의 그림으로부터 답을 찾는 거다. 이게 방법이야. 이걸 할 수 있으면 어, 이백십 번도 어, 얘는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위로 그리면 되는 거야. 여기 위로 이분의 루트 삼. 일 사분면 여기 삼분의 파이, 여기는 뭐가 돼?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이렇게 잡는 거지. 그렇게 해서 어, 그림 안에서 사인 그림 하나 가지고 다 찾는 거야. 찾는 거고, 뭐 나머지 쉽게 푸는 방법은 없어. 알겠지? 그러니까 꼭 요건 그림 그려서 푸는 거야. 그래서 나머지 거 너희들 해보시고, 코사인도 또 따로 해봐야지. 코사인에 해당하는 거는 뭘로 해줄까? 어, 이백십이 번으로 해줄게. 뭐 다 비슷한데, 아, 이백십 번 똑같아 보이나? 아, 답이 비슷한데. 음. 이백십사 번 가지고 갈게. 이백십사 번 코사인의 그래프를 판단하려면 얘도 마찬가지 X축 Y축 그려주고, 제한 범위가 이 분, 어, 이 파이까지 한 주기만 물어보는 거니까, 어, 공, 어, 간격을 나눠서 하나, 둘, 셋, 넷. 그림을 잘 그려야 돼. 네 멋대로 휘갈겨 쳐버리면 문제를 푸는데 전혀 도움이 안 돼. 여기가 이 파이고 마이너스 일이고 일까지 잡아놓은 상태에서 코사인의 그래프의 개형에 해당하는 거는 여기서부터 감소, 감소, 증가, 증가 이렇게 매끄럽게 그림을 아주 이쁘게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마이너스 일에 가깝게 그리는 거야. 마이너스 일에 가깝게 이렇게 그려주면 마이너스 여기가 이분의 루트 삼이네. 만나는 점이 요 점하고 요 점이 내가 구하는 답이야. 그럼 모르니까 어디서 구한다? 플러스 이분의 루트 삼에서 먼저 구한다. 플러스 이분의 루트 삼에서 만나는 요 점에 해당하는 게 어딘지를 알아야 되는데, 요 점에 대한 좌표는 영부터 떨어진 간격, 요만큼의 간격을 의미하는 거야. 요만큼의 간격 떨어져 있는 저 구간에 해당하는 게 코사인 값이 이분의 루트 삼이면 육분의 파이의 구조가 된다. 저기가 육분의 파이가 되듯이 대칭성 있는 요 공간도 육분의 파이고 대칭성 있는 요 공간도 육분의 파이가 된다. 그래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답에 해당하는 거는 파이를 기점으로 빼기 육분의 파이도 답이 되는 거고, 파이를 기점으로 더하기 육분의 파이가 답이 되는 거니까 그림상에서 대칭성을 이용해서 어, 답을 찾아주면 된다. 알겠지? 그림만 잘 그리면 되기 때문에 뭐 그렇게 어렵지 않아. 어, 탄젠트는 더 쉬워. 왜 탄젠트는 더 쉽냐? 탄젠트는 그냥 영부터 어, 한 주기에까지 딱 값이 하나씩밖에 안 나와. 안 나오니까 어, 그림만 잘 그려서 판단하면 거기서 답이 그냥 하나가 눈에 보이는 구조야. 다 양수네. 양수가 되는 거는 더 쉽겠지. 음수가 있으면 더 좋은데. 양수가 되는 거 그릴게. 이 파이까지 그려야 돼. X축, Y축 그려주고 얘는 하나, 둘, 셋, 네 개, 이 파이까지 그려주고, 탄젠트의 그림은 원래 원점 왼쪽에서부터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부터 플러스 이분의 파이, 어, 이렇게 계속 증가하는 이런 형태 구조가 나오는 거고, 거기서 루트 삼이니까 어디냐면은 좀 위로 이렇게 루트 삼이야. 제한 범위에서 만나는 거는 어디? 일 사분면하고 여기 제한 범위에서 삼 사분면에 해당하는 각 나오고, 어, 저걸 만족하는 값에 해당하는 게 얼마다? 음, 삼분의 파이일 때가 답이고, 그럼 나머지 하나는 무조건 파이만큼 더하면 돼. 그럼 파이만큼 더해서 뭐 삼분의 파이 더해준 게 대칭성에 해당하는 주기성에 해당하는 걸로 답이 되는 걸 체크할 수가 있겠지. 그래서 어, 그림 잘 그리면 답만 다 찾을 수 있는 구조니까 어, 이렇게 방정식에 해당하는 거는 그래프를 잘 그리는데 집중해라. 알겠지? 그림만 잘 그리면 돼. 그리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 그걸로 끝나면 좋은데 이제 좀 바뀌어. 모양이 이제 좀 지저분한 거야.
유형 십칠 번 가면 x의 모양이 바뀌는 거야. 아, 가로 안에 있는 모양이 지금 여기 있는 것처럼 이엑스 아니면 이분의 x 아니면 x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아니면 이렇게 지저분하네. 어, 이엑스 플러스 사분의 파이. 가, 가로 안에 x의 각으로 들어가는 모양들이 지저분하게 변화해 있단 말이야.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못 풀어. 저런 경우는 못 푸니까 뭐 한다? 옆에 나오면 여기다 체크를 해주면 치환을 해야 돼. 치환. 왜? 풀 수가 없으니까 치환하는 거고, 치환하면 당연히 뭐 해줘야 돼? 기본 지역이 여기가 치환하면 당연히 범위에 대한 거를 체크를 해야 돼. 범위가 메인이니까 범위에 대한 거를 조정한다. 요거만 생각하면 돼. 지저분하잖아. 문제를 못 풀어. 문제 못 푸니까 그때는 뭐 한다? 어, 범위를 조정해서 문제를 다시 풀어준다. 그렇게 보는 거야. 여기 있는 네 문제가 다 똑같아. 다 똑같으니까 제일 지저분한 걸 선생님이랑 하면 되겠지. 그러니까 간단한 거는 더 쉽게 풀 수 있을 거고, 제일 지저분한 거, 어, x의 범위가 영부터 파이인데, 어, 코사인 이엑스 더하기 사분의 파이, 얘를 그릴 수 있어. 주기를 좀 바꾸고 뭐가 돼? x축 평행 이동시키면 그림을 그릴 수 있어. 그림을 그려도 이분의 일하고 만나는 게 어딘지 몰라. 그러니까 변화된 그림을 그릴 필요가 없다야. 왜? 어디서 만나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변화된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라 얘를 뭐다? 다른 x값인 t라고 치환하는 거야. 치환하는 순간 뭐 한다고? 범위 잡는다고. x자리에 영 넣어주니까 얘는 사분의 파이부터 그 다음에 파이 넣어주니까 이 파이 플러스 사분의 파이까지 t의 범위는 저렇게 변화되는 거다. 그래놓고 코사인 t가 이분의 일하고 만나니까 코사인의 그래프를 그리는 거야. 그래서 코사인의 그래프를 그려주면, 코사인의 그래프를 그려줄게. 코사인의 그래프를 그려주면 x축 그리고 그 다음 y축 그리고 어 하나 둘 셋 네 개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파이 좀 넘어가지. 그러니까 다섯 개까지 해줘. 여기가 이 파이가 되고 그 다음 코사인의 그래프 일과 마이너스 일까지 들어가고, 원래 코사인의 그래프를 그려주면 어 감소, 그 다음에 감소, 그 다음 증가, 증가, 감소 이렇게 가는 게 코사인의 그래프를 이쁘게 이어준 거고, 나는 얘가 어디서 만난다? 이분의 일이니까 좀 안쪽으로 영에 가깝게 이분의 일에서 만난다 해주면 돼. 근데 제한 범위가 또 딸려 있어. 제한 범위가 사분의 파이니까 여기 가운데 여기서 어 사분의 파이 잘라주고, 그 다음 여기 가운데에서 어, 이 파이 플러스 사분의 파이 이렇게 잘라주면 돼. 그럼 만나는 데가 제한된 범위 안에서만 잡아주니까 어느 범위야? 요 범위가 구하는 답이 되는 거고, 그 다음 제한된 범위 안에서 요 점이 구하는 답이 된다. 여기가 지금 현재 이분의 일이니까, 그럼 이분의 일이니까 여기 삼분의 파이에서 만나네. 어느 공간이 요만큼의 공간에 해당하는 게 삼분의 파이고, 그럼 여기서부터 요만큼의 공간에 해당하는 게 삼분의 파이네. 그러니까 t값, 얘로 잡은 t값에 해당하는 건 뭐다? 삼분의 파이가 답이 되거나 오와 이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가 뺀 게 t값으로 답이 된다. 그게 x값이잖아. 이, 이엑스 플러스 사 파이잖아. 그럼 위에 있는 걸 계산해주면 x값이 두 개가 만들어진다. 그러니까 치환해서 t값을 찾고 t값을 찾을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치환된 모양을 좀 바꿔가지고 원래 값을 찾아가는 거지, 한 번에 다이렉트로 찾을 수가 없다. 그러니까 저렇게 좀 바꿔가지고 문제를 푸시면 되겠고, 요거 이해하면 뭐 나머지 거 다 풀 수 있어. 한 문제만 더 하고 좀 끊을게. 음, 그 옆에 위에 있는 거 아래에 있는 거 다 똑같으니까 이 차 형태가 나오는 문제들이거든. 이 차 형태가 나오는 거는 치환을 하는데 사인도 있고 코사인도 있어. 일 차는 바꾸는 방법이 없지만 이 차는 바꾸는 방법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코사인 x에 해당하는 걸 t로 치환한다. t로 치환하면 얘는 뭐가 돼? 마이너스 일부터 t의 범위는 어, 일까지 이 범위에서 움직일 수 있고, 그러면 이제 사인 제곱 x에 해당하는 거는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가 되니까 얘는 일 마이너스 t의 제곱으로 변한다. 그럼 최종적인 식을 저기다 넣어주면 이에다가 일 마이너스 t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삼 티 마이너스 삼 이퀄 영, 얘를 푸는 문제고, 마이너스 곱해주면 이 티의 전체 제곱 플러스 삼 티 그 다음에 플러스 얼마 일에 해당하는 거 이퀄 영이 된다. 요거 계산하면 t값에 해당하는 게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그다음 마이너스 일 되는 거니까 코사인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거 찾아주고 코사인 값이 마이너스 일인 거를 그림 그려서 찾아주면 된다. 알겠지? 그래프 개형은 그렇게 잡아라. 조금 길게 설명했으니까 여기서 끊을게. 여기서 끊고 안 푼 문제들 풀어 보도록 하자.